공판을 받으러 나온 박근혜 전 대통령. 오히려 오늘 재판부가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 읍소를 하더라고요.
예.
증인 신문을 워낙 많이 잡으니까 이렇게 되면 시월까지 과연 끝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좀 대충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최순실 씨 측은 의외로 적극 협조하겠습니다라고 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은 아니 이 정도는 계속 가야 된다라고 하니까 이거 혹시 시간 끌기 아니냐라고 하는
아, 근데 시간 끌기라고 예, 근데 시간 끌기라고만 비판을 할 수 없는 거는 최순실 씨 같은 거는 이제 십일월에 구속돼가지고는 직권남용, 뭐 삼성 뇌물 이렇게 순차적으로 재판이 진행돼 왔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마, 마치 무슨 패키지처럼 한꺼번에 이제 기소가 돼가지고는 이제 그거를 다 해야 되는데 최순실 씨 재판에서 이미 이렇게 재판 절차가 진행이 됐던 부분은 이제 공판 조서에 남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방어권을 보장받지 못한 측면이 있어요.
의심 섞인 시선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피고인으로서의 방어권을 주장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증인 신문을 다 하겠다는 건데, 근데 이게 좀 정도가 심한데 증인 한 명당 최대 여섯 시간까지 신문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재판부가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최순실 씨하고 이렇게 중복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양측 변호인끼리 협의를 해가지고는 조절을 해, 하, 조절을 해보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을 좀 받아들여서 뭔가 이렇게 재판을 신속하게 하려는 건 재판부의 움직임에 좀 따라줘야지 계속 이렇게 피고인의 방어권만 주장하면서 재판을 늘리기를 한다고 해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별 유리한 점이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이거에 대해서는 뭐 어떤 법리적인 관점에서 좀 이렇게 유리한 방향을 좀 생각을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재판이 진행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 측과 최순실 씨 측이 서로 각자 도생하는 느낌입니다. 오히려 증인 순서도 그렇고요. 이 증인 협의할 수 있는 신문 내용과 관련해서도 시간도 지금 서로 손발이 맞지 않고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뭐 최순실 씨는 먼저 재판을 시작한 입장이고 박 전 대통령은 이제 나중에 시작한 입장이니까 뭐 예를 들면 최순실 씨 측이 그동안에 재판을 받고 조서를 만들고 이렇게 해왔던 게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또 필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서류가.
네. 음. 네.
그걸 최순실 씨 측에다가 요구를 하면 우리 이제 변론 어떤 계획이나 이런 것들 나름대로 전략이 노출될 수 있다 이러면서 주지 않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서로 간에 이건 말고도 이제 최순실 씨를 최서원으로 부르느냐 마느냐 가지고도 서로 감정 싸움이 있었다 이제 이런 얘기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사소한 감정 싸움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최순실 씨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의 어떤 일치된 의견은 그러니까 결국은 이 재판을 좀 오래 끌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는 거의 일치된 의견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서는 뭐 그 심리계획서를 재판부에 제출한 거 보면은 삼성 승계 증인신문만 한 십일월까지 하겠다 이렇게 지금 제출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음.
근데 박 전 대통령 구속기한 만료일이 시월 십육일인데 십일월까지 삼성 관련돼 있는 것만 뭐 증인신문하겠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재판 계속 끌겠다 이제 이런 얘기로 보이고요.
네. 네.
지난번에 또 일본의 옴진리교 그 관련자들에 대한 일 심 재판을 십 년 동안 했다 이런 표현도 사용했는데 그것도 역시 뭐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중대한 사안에서 이 구속기한까지 고려하고 하지 말고 우린 뭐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계속 하자는 얘기인데 이건 결국은 박 전 대통령 나중에 풀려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재판 진행하겠다고 하는 의도를 숨김없이 드러낸 것이라고 보고요.
네.
최순실 씨의 경우에도 똑같이 요즘 왜 이렇게 아픈 데가 많습니까? 이것도 아프고 저것도 아프고 꼬리뼈 다쳤다, 뭐 쓰러졌다, 그 다음에 나는 뭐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있다, 치과 치료도 받아야 되겠다, 뭐 별의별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이것도 역시 제가 볼 때는 어, 재판 기간을 계속 끌겠다고 하는 전략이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면은요. 뭐 종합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아닐 텐데 최순실 씨는 몸과 마음이 다 아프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건강 문제의 꾸준한 호소가 국민들에게는 전혀 낯설지 않은 부분인데요. 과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최순실 씨의 그 유명한 공황장애 말이죠.
원래 우울증으로 한 이, 삼 년 다리를 못 써갖고 움직이질 못하고 병원에 이 년 동안 입원해 있었고 공황장애가 심해서 비행기 타고 이럴 때도 약을 복용하지 않으면 못합니다. 지금도 구치소에서 계속 약을 먹지 않으면 막 이렇게 심장이 뛰고 잠을 잘 수가 없고 막 그 폐쇄공포증 같은 게 와서 아까도 그래서 잠깐 양해를 구하고 약을 먹은 겁니다.
꼬리뼈 부상 일주일 만에 오늘 법정에는 출석한 최순실 씨입니다만 치과 치료와 정신과 치료에까지 본인이 이렇게 아픈 줄 모른 저희가 너무 섭섭하게 했던 건가요?
지금 보니까 최순실 씨는 거의 뭐 종합병동 수준 같아요.
네.
사실 이제 국내 도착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공황장애, 그때 뭐 공황장애로 뭐 잘못 쓰긴 했지만 거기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꼬리뼈 다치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또 치과 치료에 정신치료까지 사실은 이제
네, 네. 네, 오늘 호송차에서 내리고 있는 오늘의 최순실 씨 모습인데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 꼬리뼈 다친 것도 사실 변호인도 잘 몰랐다고 그래요. 그날 재판 안 나오는 것 자체가.
네.
근데 저희들이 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아플 때는 또 상당히 아파서 그냥 있는데 문제는 자기가 필요할 때는 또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리고 또 이제 총명하게 사실 질문을 많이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재판을 리드해 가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또 아예 재판 나오지 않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것을 보면 최순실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박 전 대통령과 좀 이제 지향점이 좀 다르지 않나 싶어요.
네. 음. 네.
예전에 뭐 물보다 진한, 피보다 진한 물이 있다고 했는데 결국 제가 볼 때 물은 물인 것 같습니다. 두 사람 관계도 보면 이제는 뭔가 박 전 대통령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이제 자신이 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않는가라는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더군다나 지금 저 딸인 정유라가 지금 들어와서 일 차로 지금 현재 구속영장이 기각됐고 지금 뭐 재청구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로 보면 전체적으로 지금 박 전 대통령 변호인들하고 좀 각을 세우는 걸 보면 이제는 보면 좀 자신 위주로 좀 어떤 재판을 끌고 나가려고 하는, 그리고 자기가 살아야겠다고 하는 뭐 그런 좀 전략적으로 이제 방향을 잡았지 않는가 뭐 그런 좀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이 진행되는 재판 과정에서 사실 최순실의 뭐 어디가 아프다는 얘기라든지 또는 양측 변호인단 간에 뭐 일치된 의견이 아닌 심지어 서로 싸우기까지 한다든지 사실 지연말단인데 지연말단적인 얘기들만 쫓다 보면 이제 우리 국민들도 사실 언론도 그러는 것 같아요.
네.
도대체 최순실과 박정희 전, 아, 박근혜 전 대통령 간의 지금 재판의 쟁점이 뭔지, 도대체 뭘 위해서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자칫하면 잊어버리기 십상이죠.
네. 음. 네.
이를테면 최순실이 도대체 박근혜 전 대통령 머리 위에 앉아서 얼마나 국정에 개입을 했고 얼마나 농단을 했는지 이런 얘기들은 지금 뒤로 쏙 빠져 있거든요.
네. 네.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지금 뇌물죄 그리고 블랙리스트 작성과 관련해서 본인이 얼마나 어, 지시를 직접적으로 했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규명이 돼야 되는데 이런 얘기들은 또 뒤로 쏙 빠져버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실 아, 이런 그 변죽만 울리는 이런 것들 좀 잘 가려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런 면에서 금고지기의 오늘 발언을 잠시 뒤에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네, 평론가님.
그러니까 지금 네. 근데 지금 그 자꾸 건강 얘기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국민들이 좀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서는 뭐 육십육 세의 연약한 여성이다 뭐 이런 표현 사용하면서 재판을 오래 받기 어렵고 그래서 이제 월화, 목금 이렇게 네 차례 하는 재판이 좀 버겁기 때문에 재판 횟수를 좀 줄여달라 뭐 이런 요구도 하고 있고 최순실 씨 쪽에서는 마찬가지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꼬리뼈가 다쳤니 정신병이 있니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음.
박근혜 전 대통령 불과 한 육, 칠, 팔 개월 전 박 전 대통령 그 누구보다도 더 제왕적 대통령으로 그 임기를 보냈고요.
네.
그리고 청와대에서 어, 마늘주사 맞고 그러면서 뭐 무슨 실, 실리프팅을 했니 이런 얘기를 들었던 분입니다. 그런데 구속되고 난 다음에 어, 지금 불과 몇 개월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나는 연약한 고령의 여성이라서 재판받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좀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불편하고요. 만약에 그렇게 몸이 안 좋으면 의사 진료를 받아서 확실히 재판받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 걸 제출을 해라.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런 이런 사정 때문에 재판을 계속 받기가 어려운 것이니 횟수를 좀 줄여달라고 요구하는 게 맞다고 생각되고요.
네.
최순실 씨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고령 여성 중에서 우리나라에 지금 구속되어 있는 여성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똑같이 같은 처지에서 같이 공평하게 재판을 받고 있는데 뭘 그렇게 자, 본인 스스로만 엄청나게 아픈 사람인처럼 행동하는가. 그것도 저는 별로 편해 보이지 않는 얘기로 들리고요. 결국 이런 얘기가 나중에 어, 이제 그 건강이 안 좋아서 이 재판받기 어려운 상황으로 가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논리적인 어떤 그 배경을 깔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아닌가라는 오해를 받기 싫어서라도 지금 저런 얘기를 너무 지나치게 많이 외부에다가 하는 것도 저는 별로 좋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바로 이게 핑계인지 아니면은 지연 전략인지에 대해서 오늘 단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바로 최순실 씨의 아버지와 아들이 대를 이어서 금고지기로 충성을 바쳤던 장모 부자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아들인 격의 저 장씨, 과거에 독일에서 파티를 했을 때 빨간 앞치마를 두르고 나왔던 그 분이 오늘 증인으로 나왔었는데요.
앞치마 두르고 있는. 예.
최순실 씨한테 얼마나 중요한 인물이길래 오늘 이 증인신문이 초점을 받았을까요?
저 장남수 씨는 최순실 씨의 그 독일에 세운 비덱 법인 있잖아요. 삼성하고 같이 계약을 했던 비덱 스포츠 법인의 계좌 관리를 맡았던 사람이고, 저 장남수 씨의 아버지, 그러니까 장순호 씨는 왜 최순실이 플레이그라운드 사와가지고 대기업으로부터 광고 수주해가지고는 어, 자금을, 자금을 이득을 취했던 그 회사 플레이그라운드의 재무이사이기도 했었고, 그리고 최 씨가 지난 팔월에 커피 사업을 위해서 세운 페이퍼 컴퍼니의 이사이기도 했고요.
네.
장순호 씨가. 그리고 장순호 씨는 비덱 스포츠의 한국 지사장이기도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두 부자는 최순실 씨의 그 자금 관리에 대해서 가장 세세한 부분까지 잘 알 수 있다는 부분이에요.
음.
지금 최순실 국정농단에 관해서 재수사를 하자는 얘기가 나오는 거는 누가 미워서 한 명 더 구속을 시키겠다는 게 아니라 최태민 일가부터 형성된 그 자금의 고리를 찾아보고 국고에 귀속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자는 거잖아요.
네. 음.
근데 저 장순호 씨에 대해서는 특검에서도 불러가지고 조사를 했었는데 어떤 혐의점이 드러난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저 장남수 씨의 증언이 최순실 씨 재판에 어떻게 작용할 수 있을지는 뭐 어떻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네. 과거에 최순실 씨가 워낙 성격이 급해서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으면 불같이 화를 냈다고 진술했던 최순실 씨의 금고지기, 아버지와 아들이 최 씨의 자금 흐름의 비밀을 풀 키맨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최순실 씨가 내가 호텔을 사고 싶은 거는 굳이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다라면서요. 능수능란하게 신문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신문 과정에서 보면 특별한 어떤 새로운 사실은 뭐 드러난 것 같지는 않는데, 이 문제는 이제 어, 이 장순호 씨라는 분, 장남수 씨죠.
네.
장남수 씨라는 분이 사실 독일 검찰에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독일 검찰도 최순실의 그 돈과 관련된 그 뭐 세탁, 돈 세탁 문제라든지 등등에 대해서 지금 독일 검찰이 따로 지금 수사를 벌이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독일 내에서의 은닉 재산이 얼마인지 아직 뭐 독일 검찰이 지금 정확한 내용을 지금 공개를 하지 않았지만 독일에서 지금 조사를 받았기 때문에 사실 그분과 관련된 좀 키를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증인이고, 근데 일단 오늘 뭐 증언에서는 최순실 씨가 직접 증, 질문하기도 했어요.
네. 음. 아, 예.
근데 뭐 본인은 사실 박 전 대통령을 잘 모르고 뭐 예를 들어서 이 삼성과의 관계를 뭐 들어본 적이 없다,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얘기하긴 했는데, 문제는 아까 변호사님 말씀해 주셨지만은 실제로 앞으로 이제 최순실의 과연 은닉 재산과 해외 도피 재산이 얼마나 있을 것인가, 이게 지금 굉장히 관심이지 않습니까?
네. 사진을 보면은 조력자들이 꽤 있긴 하네요.
그렇죠. 바로 이제 데이비드 윤과 그다음에 지금 이제 오늘 등장했던 그 장순호 씨, 이런 몇몇이서 사실은 독일의 전체 어떤 재산을 관리해줬던 인물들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젊은 분들이요. 네.
그러니까 이,
저 장 씨의 사실 뭐 진술을 통해서 오늘 일부 나왔잖아요. 지금 방금 어, 자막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최순실 아니 정유라에게 에, 매월 오천 유로씩의 급여가 지출이 됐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독일에 세워져 있는 업체, 현지 법인을 통해서 어, 어느 정도의 돈이 지출이 되고 또 어떤 식으로 쓰였는지 뭐 이런 것들이 아, 이번에 사실 검찰이 지금 영장이, 구속영장이 기각된 정유라에 대해서 적용한 혐의가 청담고등학교 출석 어, 허위 관련해서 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그리고 또 이대 비리, 입, 입학 비리와 관련해서 뭐 업무방해 뭐 이런 정도만 지금 적용을 했잖아요.
네.
그러나 만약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최순실이 빼돌린 어, 돈, 그리고 이게 쓰임새 이런 게 장 씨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게 증거가 돼서 외환관리법이라든지 뭐 이런 게 적용이 된다면 에, 정유라의 구속영장 추가 청구에도 활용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어, 특히 오늘 상당히 최순실 씨의 눈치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이 장모 씨가요, 계속 뒤를 쳐다보니 검찰에서 왜 자꾸 쳐다보느냐라고 제지에 나서기도 하던데, 바로 최순실 씨가 받았다라는 급여, 정유라 씨가 받았다는 급여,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돈을 받고요. 호텔도 결국 코스포츠라는 유령회사를 통해서 임대료를 받은 게 아니냐라는 이 모든 비밀을 갖고 있는 사람이 바로 저 사람이었기 때문에 오늘 더더욱 많은 분들이 주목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런데 그 신동주 회장 같은 경우에 지금 기소된 혐의가 업무상 횡령인데 그게 일을 하지 않고 급여를 지속적으로 지급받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왜 최순실 정유라가 월급을 받죠?
최순실, 최순실이나 정유라도 계속 그렇게 지속적으로 급여를 지급받았다면 이거는 횡령에도 될 수 있고 삼성으로 받던 뇌물로 지별을, 급여를 지급을 했다면 이게 범죄 수익 은닉에도 해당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이미 독일 검찰에서 어떤 증거 수집을 했거나 아니면 특검에서 조사를 했는데 이번에 영장에는 그게 청구가 안 돼 있어요.
네.
만약에 이 부분에서 어떤 결정적인 증거를 검사가 보강을 해가지고는 정유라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재청구할 때 이 부분이 만약에 들어가 있다면은 들어가 있다면은 이제 업무방해 말고도 새로운 혐의가 추가됐으니까는 구속이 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뭐가 안 드러났다면 그건 어려울 것 같고 또 이게 급여 지급이 계좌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명시적으로 흘러갔으면 모르겠는데 이미 세탁된 자금을 통해서 현금으로 지급됐으면은 이 부분은 어떻게 밝혀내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만 키웠다는 정유라 씨에게는 우리 돈 육백만 원, 그리고 그의 어머니 최순실 씨에게는 우리 돈 천만 원 넘는 돈이 월급으로 지급된 것으로 오늘 공판 결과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최순실 씨의 금고지기에게 최순실 씨가 직접 신문에 들어가죠. 은닉재산 들어본 적 있나요? 혹은 박 전 대통령이 삼성말과 전혀 관계가 없을 것 같다고 하니 최순실 씨의 페이스에 계속 말리면서 신문에 답한 것 같아요. 장 씨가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오늘 신문을 한 게 어디까지 진실성 있는 얘기인지 이것도 사실 좀 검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최순실 씨 집안하고 한 삼십 년 동안 인연을 맺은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금고직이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였다고 하면은 최순실 씨가 돈이 어떻게 빠져나와서 흘러나갈 수 있, 있는지 그 흐름에 대해서 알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그렇다면 그 과정에서 자기가 어떤 역할을 했다 그러면 자기도 결과적으로는 공범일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혐의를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인정하기는 좀 어려운 입지에 처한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좀 가려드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그 비덱스포츠에서 지급했던 월급 명세 내용이 나왔잖아요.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최순실은 한 천만 원, 정유라는 육백만 원 이상.
네.
근데 실제로 그 밑에서 일한 사람은 이백삼십만 원, 장 씨는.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네.
저는 이걸 들으면서 두 가지가 생각났는데 최순실 씨는 자기에 대해서는 특히 이제 정유라 씨는 이 승마 지원을 받는 수혜자잖아요. 어찌 보면. 물론 이제 삼성 승마팀의 한 직원일 수도 있다 이런 평가를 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 정유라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지원이고 그 지원을 받은 사람인데 그냥 말 타면은 육백만 원 돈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거 보면서 최순실 씨가 얼마나 삼성 돈을 그냥 자기 주머니 쌈짓돈처럼 쓰려고 했는가 이걸 좀 알 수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최순실 씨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왜 최순실을 다 배신했는가 그걸 다 알 수 있게 해주는 장면인 것 같아요.
음. 네.
노승일 씨는 뭐 돈도 제대로 못 받아가지고 독일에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그러고 지내다가 거기에 이제 뭔가 한을 품고 와가지고 그리고 증거 모아가지고 지금 공개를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자기들은 이렇게 돈 들어오면은 천만 원씩 막 육백만 원씩 받아가고 직원들은 한 이백만 원도 안 주고 이게 과연 맞는 건가? 이런 최순실 씨의 어떤 인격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들이 이번에 또 다시 한번 확인이 되는 것 같고요. 마지막 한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그 금고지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어, 지난번에 이제 재산 추적할 때 금융당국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않아서 결국 최순실 씨 일가의 어떤 자금 흐름을 제대로 추적을 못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번에 만약에 추가로 검, 검찰에서 수사를 한다고 하면은 자금 흐름을 좀 더 철저하게 좀 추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음. 네.
그 뿌리를 캐다 보면은 최순실 씨 일가가 박 전 대통령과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 뭔가 단서가 포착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좀 가져봅니다.
네. 기껏 일했던 사람에게는 이백만 원 좀 넘는 돈, 그리고 일을 하지 않은 최순실 씨는 천만 원 넘게 가져가는 일명 속칭 손대지 않고 코 풀거나 땅 짚고 헤엄치는 수익 증식 방법에 대해서는 상당히 도 같은 사람 같아요. 최순실 씨가 말이죠.
아, 글쎄요. 저건 이제 주변 사람들에 대한 관리 방식 또 이 이제 삼성으로부터 어찌 보면은 지금 아, 정말 손대지 않고 코 푸는 식으로 가져다 쓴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돈에 대해서 자기들이 그냥 함부로 어 이제 어찌 보면 분, 분탕질을 한 건데 이런 것조차도 지금 제대로 환수가 우선 되는 문제.
네.
물론 뭐 삼성 측이 이걸 뭐 강요에 의해서 강탈을 당했다 그런 어 진술을 한다거나 또는 이걸 뇌물을 줬다거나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에, 일반 국민들이 보기에는 이건 뭐 불법적으로 갈취한 돈이고 또 그걸 저렇게 흥청망청 쓴 거기 때문에 사실 분노 치밀 수 있는 그런 건데 에, 이런 것들이 뭐 장모 씨의 이런 진술이라든지 방금 우리 김성환 평론가 하신 얘기 중에 저는 에, 금융당국의 협조 문제를 얘기를 하셨는데요.
네.
이런 것들이 만약에 미진했다면 이번에 에, 제대로 좀 에, 추가 수사가 이루어져서 지금 누차 말씀드리지만 외국환거래법 위반이라든지 또는 은닉재산 어, 관련한 어, 규제법 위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더 추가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아무래도 본인의 딸이 온 뒤에 최순실 씨 측은 훨씬 더 강하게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프다고 하지만 저렇게 증인신문 철저하게 검사처럼 자신의 원하는 대답을 하니 맞아요, 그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라고 격려까지 하던데요.
결국은 이 재판을 좀 오래 끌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는 거의 일치된 의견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서는 뭐 그 심리계획서를 재판부에 제출한 거 보면은 삼성 승계 증인신문만 한 십일월까지 하겠다 이렇게 지금 제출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음.
근데 박 전 대통령 구속기한 만료일이 시월 십육일인데 십일월까지 삼성 관련돼 있는 것만 뭐 증인신문하겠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재판 계속 끌겠다 이제 이런 얘기로 보이고요.
네. 네.
지난번에 또 일본의 옴진리교 그 관련자들에 대한 일 심 재판을 십 년 동안 했다 이런 표현도 사용했는데 그것도 역시 뭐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중대한 사안에서 이 구속기한까지 고려하고 하지 말고 우린 뭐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계속 하자는 얘기인데 이건 결국은 박 전 대통령 나중에 풀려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재판 진행하겠다고 하는 의도를 숨김없이 드러낸 것이라고 보고요.
네.
최순실 씨의 경우에도 똑같이 요즘 왜 이렇게 아픈 데가 많습니까? 이것도 아프고 저것도 아프고 꼬리뼈 다쳤다, 뭐 쓰러졌다, 그 다음에 나는 뭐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있다, 치과 치료도 받아야 되겠다, 뭐 별의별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이것도 역시 제가 볼 때는 어, 재판 기간을 계속 끌겠다고 하는 전략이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면은요. 뭐 종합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아닐 텐데 최순실 씨는 몸과 마음이 다 아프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건강 문제의 꾸준한 호소가 국민들에게는 전혀 낯설지 않은 부분인데요. 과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최순실 씨의 그 유명한 공황장애 말이죠.
원래 우울증으로 한 이, 삼 년 다리를 못 써갖고 움직이질 못하고 병원에 이 년 동안 입원해 있었고 공황장애가 심해서 비행기 타고 이럴 때도 약을 복용하지 않으면 못합니다. 지금도 구치소에서 계속 약을 먹지 않으면 막 이렇게 심장이 뛰고 잠을 잘 수가 없고 막 그 폐쇄공포증 같은 게 와서 아까도 그래서 잠깐 양해를 구하고 약을 먹은 겁니다. 음.
꼬리뼈 부상 일주일 만에 오늘 법정에는 출석한 최순실 씨입니다만 치과 치료와 정신과 치료에까지 본인이 이렇게 아픈 줄 모른 저희가 너무 섭섭하게 했던 건가요?
지금 보니까 최순실은 거의 뭐 종합병동 수준 같아요.
네.
사실 이제 국내 도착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공황장애, 그때 뭐 공황장애로 뭐 잘못 쓰긴 했지만 거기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꼬리뼈 다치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또 치과 치료에 정신치료까지 사실 이제
네, 네. 네, 오늘 호송차에서 내리고 있는 오늘의 최순실 씨 모습인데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 꼬리뼈 다친 것도 사실 변호인도 잘 몰랐다고 그래요. 그날 재판 안 나오는 것 자체가.
네.
근데 저희들이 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아플 때는 또 상당히 아파서 그냥 있는데 문제는 자기가 필요할 때는 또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리고 또 이제 총명하게 사실 질문을 많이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재판을 리드해 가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또 아예 재판 나오지 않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것을 보면 최순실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박 전 대통령과 좀 이제 지향점이 좀 다르지 않나 싶어요.
네. 음. 네.
예전에 뭐 물보다 진한, 피보다 진한 물이 있다고 했는데 결국 제가 볼 때 물은 물인 것 같습니다. 두 사람 관계도 보면 이제는 뭔가 박 전 대통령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이제 자신이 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않는가라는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더군다나 지금 저 딸인 정유라가 지금 들어와서 일 차로 지금 현재 구속영장이 기각됐고 지금 뭐 재청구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로 보면 전체적으로 지금 박 전 대통령 변호인들하고 좀 각을 세우는 걸 보면 이제는 보면 좀 자신 위주로 좀 어떤 재판을 끌고 나가려고 하는, 그리고 자기가 살아야겠다고 하는 뭐 그런 좀 전략적으로 이제 방향을 잡았지 않는가, 뭐 그런 좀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이 진행되는 재판 과정에서 사실 최순실의 뭐 어디가 아프다는 얘기라든지 또는 양측 변호인단 간에 뭐 일치된 의견이 아닌 심지어 서로 싸우기까지 한다든지 사실 지연말단인데 지연말단적인 얘기들만 쫓다 보면 이제 우리 국민들도 사실
네. 네.
이 부분을 좀 받아들여서 뭔가 이렇게 재판을 신속하게 하라는 건 재판부의 움직임에 좀 따라줘야지 계속 이렇게 피고인의 방어권만 주장하면서 재판을 늘리기를 한다고 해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별 유리한 점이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이거에 대해서는 뭐 어떤 법리적인 관점에서 좀 이렇게 유리한 방향을 좀 생각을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재판이 진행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 측과 최순실 씨 측이 서로 각자 도생하는 느낌입니다. 오히려 증인 순서도 그렇고요. 이 증인 협의할 수 있는 신문 내용과 관련해서도 시간도 지금 서로 손발이 맞지 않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뭐 최순실 씨는 먼저 재판을 시작하는 입장이고 박 전 대통령은 이제 나중에 시작하는 입장이니까 뭐 예를 들면 최순실 씨 측이 그동안에 재판을 받고 조서를 만들고 이렇게 해왔던 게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또 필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서류가.
네. 음. 네.
그걸 최순실 씨 측에다가 요구를 하면 우리 이제 변론 어떤 계획이나 이런 것들 나름대로 전략이 노출될 수 있다 이러면서 주지 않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서로 간에 이건 말고도 이제 최순실 씨를 최서원으로 부르느냐 마느냐 가지고도 서로 감정 싸움이 있었다 이제 이런 얘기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사소한 감정 싸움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최순실 씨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의 어떤 일치된 의견은 그러니까
공판을 받으러 나온 박근혜 전 대통령, 오히려 오늘 재판부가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 읍소를 하더라고요.
예.
증인 신문을 워낙 많이 잡으니까 이렇게 되면 시월까지 과연 끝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좀 대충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최순실 씨 측은 의외로 적극 협조하겠습니다라고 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은 아니 이 정도는 계속 가야 된다라고 하니까 이거 혹시 시간 끌기 아니냐라고 하는
아, 근데 시간 끌기라고.
의심 섞인 시선도 있거든요.
예, 근데 시간 끌기라고만 비판을 할 수 없는 거는 최순실 씨 같은 거는 이제 십일월에 구속돼가지고는 직권남용, 뭐 삼성 뇌물 이렇게 순차적으로 재판이 진행돼 왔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마, 마치 무슨 패키지처럼 한꺼번에 이제 기소가 돼가지고는 이제 그거를 다 해야 되는데 최순실 씨 재판에서 이미 이렇게 재판 절차가 진행이 됐던 부분은 이제 공판 조서에 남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방어권을 보장받지 못한 측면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피고인으로서의 방어권을 주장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증인 신문을 다 하겠다는 건데, 근데 이게 좀 정도가 심한데 증인 한 명당 최대 여섯 시간까지 신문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재판부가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최순실 씨하고 이렇게 중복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양측 변호인끼리 협의를 해가지고는 조절을 해, 하, 조절을 해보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